자, 우리는 에프 팔 자리입니다. 여긴 에프 구, 아직 공사 중인 것 같고요. 여기 아래로 칠, 육, 제 오 번. 여기 뷰, 바다가 보입니다. 좀 저수지고요. 저긴 굉장히 프라이빗한 자리인 것 같아요. 이쪽에 쫙. 지금 대-, 배치도에 있는 곳보다 여기가 더 자리가 많아요. 계속 만들고 있는 중이신 것 같아요. 또 막 공사를 하고 있진 않고 거의 다 완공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아까 봤던 에프 육 자리고 저희가 에프 오. 장박 중이신 것 같고요. 지금 아무도 안 계세요. 그래도 나름 되게 깊은 산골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 짜잔. 자, 저기 개수대가 보이고요. 자, 여기가 중간에 있는 개수대고요. 세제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있습니다. 여기 봉투, 쓰레기 봉투예요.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과 샤워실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드라이기도 있어요. 산책로가 있어요. 올라가자. 강아지랑 같이 산책하기 좋아요. 거의 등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강화도가 아닌 것 같아요. 굉장히 멀리 나온 것 같아서. 여기가 F존 시작입니다. 에프 일. 자, 여기는 C존. 여기 씨 삼이고요. 그러니까 여기는 차박이 가능한 곳도 있고 아, 가능하지 않은 곳이 있어서 확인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. 나쁘지 않죠? 전기가 잘 되어 있고 와이파이도 있습니다. 여기 진짜 좋은 게 자리에 수도가 있어요, 같이. 그래서 뭐 간단하게 손 닦거나 하는 게 너무 편하고 물도 칼칼 잘 나옵니다. 물론 따뜻한 물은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여기 A존입니다. A존, A존 구, 십 번. 자, 여기 에이 칠, 에이 팔 번. 비슷하죠?
아, 이거 씨 일 번이네요. 자, 여기 에이 오 번도 장박인 것 같은데 엄청 큰, 와, 이거는 거의 뭐 집인데. 여기가 오, 에프 오 한 자리예요. 한 팀이 쓸 수 있는 데인가 봐요. 참 좋네. 그리고 씨 원, 씨 원 그래서 쭉 앞에 저 수영장이 보입니다. 이 아이 있는 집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부터는. 왜냐면 수영장이 가깝고 여기 보이시는 곳이 관리실 본관입니다. 커플분들은 좀 위쪽으로 F존? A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씨 십 존, 씨 십짜리입니다. 씨 십까지 있네요. 구. 어, 여기도 자리 하나 나오네요. 여기가 씨 팔. 어, 그리고 여기 자리 C, 비 사 오 자리입니다. 오, 여기 조그맣게 연못 있는데, 자, 여기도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곳이 관리실이 하나 있고, 오, 연꽃도 피나봐. 너무 이쁘게 잘 해놓으셨죠, 조경을? 자, 그리고 여기 어, 진짜 넓다. 어떻게 올라가지? 에프 팔까지. 여기 에이 일 이 존입니다. 에이 일 이. 자, 수영장은 정문으로. <gasps> 엄청 넓죠? 에이 일, 이 번. 또 여기 연못을 지나가서, 어, 여기 비 육 번. 어, 뭔가 굉장히 프라이빗하면서도 관리실하고 가깝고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여기 연못이 있어서 여름에는 보, 모기가 좀 있을 것 같고, 여기 비 구 번, 여기 비 십 번, 비 구, 십, 쓸 수 있어요. 팔, 구, 십. 내가 보기에 저기 칠인 것 같아. 되게 내 팀이 쓰는 곳이야. 어쩐지 무지 넓더라. 여기 이렇게. 아, 여기도 산책로인가 보네요. 뭐 차가 다닐 수 있는 것 같으니까 패스. 위험해. 자, 여기가 캠핑장 입구입니다. 아, 여기 그리고 펜션도 운영 중이에요. 여기 국제 펜션. 그러니까 일 박에 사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, 캠핏에. 자, 사르데냐 캠핑장. 그리고 수영장이 나름 실내 수영장이고 굉장히 큽니다. 지금 잠겨 있는데 오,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. 오, 뿌예. 수심 일 점 일 미터, 영 점 팔 미터. 아이들이 놀기 좋겠죠? 아, 이제 올라가야 돼. 자, 이상 사르데냐 아르보리아 캠핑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공아, 같이 가.